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장 발빠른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 주식사고팔고놀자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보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장이 참 좋습니다. 네, 어, 뭐 대체적으로 어제 어, 미국 시장의 어, 나스닥의 상승, 음, 그거 훈풍에 힘입어서 국내 주식시장도 어, 다행스럽게 삼천선을 음, 돌파해 주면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 역시 어, 천선을 다시 탈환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아직까지 어, 군데군데 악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어, 최근 들어서 뭐 분위기가 어, 좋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한 투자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개별 장세, 그리고 어, 이 상승이 음, 뭐 등락이 어, 상당히 어, 요동치는 그런 장세가 당분간은 펼쳐질 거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예상을 하고 있고, 어, 저 역시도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달러 환율도 내려갔고 칠 원 정도가 어, 오늘 빠졌죠. 그리고 어, 대외적으로는 뭐 국제유가라든가 이런 가스 가격이 어, 큰 폭으로 하락이 되면서 어, 국내 주식시장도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씨젠 음, 동시호가 지금 바로 들어가기 전인데 오만 이천구백 원. 오늘 종가도 뭐 요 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음, 지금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이제 또 장이 끝이 났는데, 오늘 수급을 먼저 보자면 개인이 칠만 칠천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외국인이 어, 삼 거래일 만에 다시 어, 지난주 금요일날 사만 사천 주 매도, 또 어제 이만 삼천 주 매도 나가 나왔습니다만은 오늘 사만 이천 주 매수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기관도 삼만 오천 주 매수, 또 금융투자도 만 사천 주가량이 매수, 뭐 투신도 거의 이만 주가량이 매수해서 오늘은 그야말로 수급도 괜찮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아쉬운 것은, 어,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이 거래량 가지고는, 어, 이 세력들의 장난에 계속해서 놀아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아직까지 씨젠이 추세를 완전히 돌렸다라고 결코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또 언제 이 많은 물량을 쏟아내면서 매도로 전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추이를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오늘 같은 상승은, 어, 뭐 기술적 반등이라는 측면보다는 바이오 시장 전체가 다 분위기가 좀 좋았습니다. 그 전체가 힘입어서, 어, 프로그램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제 뉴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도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우리도 십일월 달 되면은 위드 코로나로 이제 본격적인 방향을 어, 잡게 되죠. 그거에 관해서 지금 영국이 칠월부터 위드 코로나를 실시하고 있는데, 아, 하루 확진자가 사만 명 이상 폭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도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고, 왜 이렇게 갑자기 폭증을 했는지 분명히 또 알아둬야 될 것 같고, 어, 그 가운데 또, 어, 피씨알, 씨젠이라는 회사의 주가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드 코로나, 즉 코로나십구와 공존하자며 일찌감치 일상으로 돌아간 영국에서 확진자 수가 연일 치솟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칠 일 기준 하루 확진자가 무려 사만 오천백사십 명 나왔습니다. 닷새째 하루에 사만 명 넘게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되고 있는데, 어, 지난 칠월이죠. 영국이 자유의 날을 선언하면서 거의 모든 방역 조치를 풀었죠. 한때 하루 확진자가 이만 명대까지 내려갔지만 지금은 그때 두 배에 달하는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 역시 늘어나고 있는데, 영국에서 일주일 동안 인구 백만 명당 열두 명꼴로 코로나십구에 걸려가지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프랑스나 독일 등 다른 유럽 국가들보다 약 세 배는 높은 수치라고 하는데요. 십칠 일 통계를 보면 영국인의 칠십이 점 삼십구 퍼센트가 어, 코로나십구 백신을 적어도 한 번 이상 맞았는데, 접종률이 높은 편인데도 최근 확진자와 사망자가 급격히 늘자 영국 정부도 상당히 당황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이제 뭐 스포츠 경기라든가, 아, 뭐 여러 그 모임도 지금 굉장히 단계별로 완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 상태로 영국 같은 지금 사례를 보면 물론 위드 코로나 여러 가지 뭐 상황상 실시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실시하고 나면 우리나라도 역시 확진자가 상당히 많이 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부 전문가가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출현을 확진자 폭증의 원인으로 꼽았는데, 그 전 미국 에프디에이 국장이 영국에서 석 달 만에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왔는데 새로운 델타 에이와이 포, 어, 바이러스에 감염된 확진자만 팔 퍼센트 늘었고, 어, 그리고, 어, 델타 에이와이 포 변이 바이러스는 델타 플러스라고 불리우는 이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또 다른 변종이라고 합니다. 그는 이 바이러스가 델타 플러스보다도 전염력이 더 강한지 긴급 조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델타 플러스, 이 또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발견된 지는 좀 됐습니다. 하지만 이 본격적으로, 어, 이렇게 퍼져나가고 다시 영국 같은 경우 확진자가 느는 이런 모습을 보면 머지않아 또 다른 나라로, 어, 이웃 나라로, 어, 또 전 세계적으로 퍼지지 않을까, 어, 이런 우려가 상당히, 어, 걱정이 들기도 합니다. 이 영국 정부의 그 안일한 대응과 영국인의 국민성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더 퍼졌다라는 이런 주장도 있고요. 어, 영국 정부 산하의 호흡기 감염병 자문단에 소속된, 어, 리비 굽타 교수가 영국 정부가 다른 유럽 국가들을 보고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지적을 했는데, 그는 스페인과 이탈리아는 여전히 학교에서 마스크를 쓰고 클럽을 다시 열지도 고심하고 있는데 영국 정부는 예방접종에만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전 프랑스 보건부 장관은 영국, 어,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영국의 개인주의 문화가 더 많은 확진자를 만들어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영국에서 마스크 쓰는 것을 원치 않으면 그냥 쓰지 말라고 한다며, 어, 좀 비판 섞인 목소리를 내기도 했는데요. 보면 뭐 우리가 영국 축구 같은 경기 보면 알 수 있죠. 마스크 쓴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미국 같은 경우도 메이저리그 그 중계를 보면 마스크 쓴 사람보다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과연 지금 코로나 백신을 너무 믿어서일까요? 이 상황이 지금 완전히 잡히지도 않은 상태에서 위드 코로나를 실시하면서 날씨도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아, 과연 지금 이제 올 겨울, 어, 지금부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또 내년 일월, 이월, 삼월까지, 어, 확진자가 또 얼만큼 늘고 이 델타 플러스 변이 바이러스가 얼만큼 퍼져나가느냐에 따라서 사실 뭐 이 진단키트주들 또 이 백신주들이 또 한번, 어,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 그리고, 어, 주가가 상당히 많이 요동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좀 드립니다만은, 어, 작년과 같은 그런 상황은 절대 벌어지지 않습니다. 뭐 연속해서 상한가를 간다던가, 아무리 또 델타 플러스 변이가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서 확진자가 또 기하급수적으로 는다고 해도, 어, 뭐 씨젠의 주가는 어느 정도의 상승을 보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음, 작년과 같이 큰 상승, 그리고 지금 이 육만 원대도 아닌 이 오만 원 초반대 가격대에서, 어, 뭐 갑자기, 어, 델타 플러스가 아무리 퍼져나간다고 해도 팔만 원, 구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절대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려고 고민 중이신 우리 주주분들이 있다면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겠지만, 음, 좀 더 신중하게 매수 타이밍은 고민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뭐 어제인가요? 그저께 기사에도 잠깐 언급이 됐습니다만은 이천사 년도 아무튼 십몇 년 만에 최근 들어서 삼천선 무너지고 뭐 이천구백까지 밀렸을 때 아, 가장 많은 신용 물량이 털려 나갔다고 합니다. 십몇 년 만에 가장 큰 신용 물량이 터져 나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씨젠도 보면 그 신용 비중이 상당히 많이 줄었거든요. 어, 신용을 쓰신다거나 아니면 신용을 쓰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은 피해를 받고, 또 지금 다시, 어, 요즘 들어서 뭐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어, 사만 팔천 원대를 찍고 다시 지금 거의 뭐 한 육, 칠 퍼센트 이상 올라오면서 이제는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지나 해서 또 신용으로 매수하려고 하신 분들은 더욱더 신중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보다도 더 경험이 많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저도 이십 년 넘게 주식을 하면서, 어, 제가 볼 때도 그래요. 보면 신용 비중이 상당히 높은 종목은 쉽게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종목일수록 한번 이 세력들이, 어, 마음 먹고 이 물량을 확 뺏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번 그 큰 폭의 하락도, 어, 사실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그 하락의 원인이 어느 정도는 신용 물량을 털어내기 위함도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중요한 것은, 어, 뭔가 확실한 이 상승의 모멘텀이 마련이 되려면, 어, 삼 분기 실적, 아직 발표 전이죠. 실적이 좀 더 잘 나와야 될 텐데 그것은 이번 삼 분기에는 좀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고 사 분기 매출에 좀 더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일조 천이백억인가요? 네, 그 이상은 확실히 더 나와야지만 지금보다 높은 가격대가 만들어질 것 같고, 그리고 올 겨울의 이 위드 코로나를 실시하는 나라가 더 많이 생길 텐데, 그러면서 지금 좀 전에 뉴스에도 언급드렸다시피 델타 플러스 변이가 과연 어떻게 확진자를 늘게 하는지, 또 백신의 효과는 또 어떻게, 어, 계속 만들어지는지, 얀센 같은 경우는 또 추가 접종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변수들은 상당히 많이, 어, 작용을 하는 그런 사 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자, 내일도 오늘 같은 이 상승세를 이어나가려면 역시, 에, 뭐 주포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 어, 들어와야겠죠.
자, 내일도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하면서 자, 오늘 주식 사고팔고 놀자 티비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운들 내시고요. 힘내시고 길게 보셔야 됩니다. 자, 끝까지 살아남아서 꼭 성공 투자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